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6장 4절로 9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아멘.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시는 여러분들은 참으로 복되십니다. 하나님께서 복된 여러분들을 통해 큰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지난 주일 조현우 정은지 집사님의 아들 나윤이를 제가 처음 안아봤습니다. 그동안 안아볼 기회가 없었어요. 아주 오랜만에 아기를 안아보았습니다. 엄마 아빠가 교회에서 사역을 하는 경우 아기들은 이 사람 저 사람 손에 안기며 사랑을 듬뿍 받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그 아기에게 주시는 축복이 놀라우리만치 많다는 것을 알기에 젊은 엄마 아빠는 사역에 충실할 수 있겠죠. 잠깐이었지만 품에 안은 나윤이를 바라보면서 이 작은 아기에게 우리 어른들이 해줄 수 있는 것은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어야 한다는 생각이 스쳐갔습니다. 지지난주 금요 온가족 영성 집회에 윤우가 엄마랑 같이 나오더니 지난주는 고은이도 또 하윤이도 함께 왔더라고요. 얼마나 기특하던지요. 물론 중고등부 아이들도 꽤 나왔습니다. 교회는 다음 세대에게 신앙을 전수하기 위해 많은 노력과 시도를 해야 합니다. 현실은 만만치 않지만 신앙교육이 우리 아이들에게 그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생명의 교육이며 절대 가치의 교육임을 알기에 절대 포기할 수 없는 우리의 과업인 것이죠. 그런데 한 가지 우리의 생각을 전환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흔히 일반 교육은 학교가, 신앙 교육은 교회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부분 말입니다. 신앙 교육의 핵심에는 가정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 자녀들의 신앙을 교육하는 책임을 맡기셨습니다. 가정 예배를 통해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좋은 방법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 시대를 통틀어서 가정은 늘 신앙 교육을 위한 최고의 장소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가정 예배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없습니다만 그렇다고 가정 예배가 없었다고 결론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잘 살펴보면 가족 개개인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뿐만 아니라 가족 전체가 함께 예배 드리는 모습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찾아보면서 이 이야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창세기 4장 3절과 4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을 받으셨으나 노아는 여호와를 위해 단을 쌓았습니다. 창세기 8장 20절을 보겠습니다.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창세기 12장 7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야곱도 가정 예배를 드리며 가족 구성원 전부가 이방 신상을 버리고 회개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창세기 35장 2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여호수아는 온 백성이 다른 신들을 섬기더라도 자기와 자기 가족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여호수아 24장 15절 말씀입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다윗 왕도 온 백성과 함께 예배를 드린 후에 백성을 축복하고 자기 가족을 축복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8절에서 20절을 보시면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신약 성경에도 가정예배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는데 고넬료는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베드로를 초대했고 온 가족이 함께 말씀을 듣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 10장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브리스가와 아굴라 가정에도 가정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로마서 16장 5절 말씀을 보시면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이렇게 성경 곳곳에는 가정 예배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험하는 곳이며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이끄는 하나님의 손과 같습니다. 부모는 자녀들에게 언약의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그분이 역사 속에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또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를 원하시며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이야기해 주어야 할 큰 책임이 우리 부모들에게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신앙 고백인 쉐마 이스라엘이라고 불리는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신명기 6장 4절로 9절은 그들은 매일 이 말씀을 암송한다죠. 유대인 부모가 자녀들에게 가정에서 반복해서 가르쳤기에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아우슈비츠로 잡혀갔던 수백만 명의 유대인들이 가스실에서 죽어갈 때 죽음을 앞둔 그 순간에도 쉐마 이스라엘을 외웠다는 이야기는 아주 유명합니다. 장로교의 대표적인 신앙 고백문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제21장 종교적 예배와 안식일에 관하여에 대한 가정 예배에 대한 언급이 이곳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아시는가요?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오늘날 복음 시대에 있어서는 기도나 그 밖의 종교적 예배와 어떤 부분이든지 그 예배가 시행되는 방향이나 장소에 매이지 않고 그것으로 인해 더 잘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다. 도리어 어디서든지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한다. 곧 각 가정에서 매일이든지 혼자서 은밀한 곳에서이든지 엄숙히 예배하고 혹 공식 집회에서는 더욱더 엄숙히 예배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말씀이나 섭리에 의해 공식 집회로 부르실 때 부주의하게 또는 경솔하게 소홀히 여기거나 저버려서는 안 된다 라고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장로교회는 일찍이 매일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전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정 예배를 매일 행해야 할 성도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성경 말씀 곳곳과 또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 이렇게 장황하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보았다면 이쯤이면 지금 우리의 모습을 정면으로 봐야 하지 않을까요? 교회의 세속화가 얼마나 심각한지, 어디까지가 세속이고 어디까지가 신앙인지 구별하기 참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 말고 그저 믿고 확신하라고 가르치는 근본주의적 신앙은 성도들로 하여금 무엇을 믿는지조차 구별할 수 없게 하고 거짓을 붙들고 맹신하게 합니다. 이런 모습은 자녀 교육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자녀들의 세속적 성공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비그리스도인보다 더 열심입니다. 좀 더 좋은 대학에 가고 좀 더 나은 자녀로 기르기 위해 시간과 돈과 열정을 쏟아붓습니다. 그러면서 신앙교육을 위한 투자에는 인색합니다. 학원 갈 시간과 예배 시간이 겹치면 당연히 학원에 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신앙교육이 세속교육에 잠식당하고 말았으니 다음 세대의 영적 빈곤은 당연지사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의 유산을 남겨주기 위해 우리는 애써 기도해야 합니다. 청소년은 호기심도 많고 고민도 많고 신앙적인 갈등도 많습니다. 그러기에 이 시기에 가정 예배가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자녀들을 다독이고 격려하고 훈계할 때 그때 오는 유익은 고스란히 자녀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가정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수많은 이유가 우리에게 있었지만 신앙 교육이 우리 아이들에게 그 어떤 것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생명의 교육이며 절대가치의 교육이라는 그 이유보다 크지는 않을 것입니다. 자발적인 아이들의 참여를 위해서 아이들의 생각과 판단을 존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예배를 언제 어떻게 드릴지 함께 결정하고 어떤 공부보다 성경 공부가 우선되어야 한다고 말해 주십시오. 때로는 자녀들이 왕성한 지적 호기심으로 성경에 대해 부모도 모르는 어려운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부모는 최선을 다해 답해주지만 모르는 경우에는 겸손하게 인정하고 함께 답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자녀들은 자신과 함께 성경을 배우려는 부모님의 태도를 보고 부모님을 더욱 신뢰하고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부모님과의 관계가 형성되어지면 아마도 금요 온가족 영성 집회에 또 주일 예배에 끌려 나오는 모습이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 적극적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어리든 나이가 많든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라면 분명 하나님의 터치가 있을 줄 믿습니다. 믿음의 유산은 벽돌 하나하나를 쌓아 집이 지어지듯이 인내와 헌신의 수고가 우리 부모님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 이를 위해 이 아침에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귀한 하루 저희들에게 건강으로 허락해 주시고 또 이 아침 하나님께 예배로 무릎 꿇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들을 수 있는 귀를 열게 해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께로 향하는 마음을 활짝 열게 하여 주셨사오니 이 하루가 복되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저희들이 날마다 조금씩이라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참교회가, 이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흡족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모두 함께 이 믿음의 경주를 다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 격려하는 믿음의 지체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유산을 남길 수 있도록 우리가 다시 각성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가정예배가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